MBTI 유형별 만화 밑빠진 독에 물 붓는 콩쥐가 된다면? MBTI 유형별 반응. 한국의 전래설화 콩쥐 팥쥐. 옛날 아주 먼 옛날 일찍 어머니를 잃은 콩쥐에게 새엄마와 팥쥐라는 동생이 생겼습니다. 계모와 팥쥐는 콩쥐에게는 힘든 집안일들을 시키며 괴롭혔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서 큰 잔치가 열리는 날 팥쥐 모녀는 콩쥐에게 밑빠진 독에 물을 채워놓은 뒤 잔치에 오라고 합니다. 밑빠진 독에 물을 채우고 콩쥐는 잔치에 갈 수 있을까요?
잇티제. 휴, 빨리 일을 끝내야겠다.
물을 붓다가 구멍을 발견.
이게 뭐야, 구멍 났잖아.
두꺼비가 나타남.
내가 저 구멍을 막아줄게. 독에 물을 채워. 두꺼비.
어, 고마워. 얼른 채울게.
잇티제는 빠르게 물을 채운 후 잔치에 갔다.
인티제. 뭐야, 물이 새잖아.
깨진 독에 나뭇잎과 돌, 흙을 펴발라서 구멍을 막음. 두꺼비가 등장할 타이밍을 놓침.
휴, 이제 됐다. 얼른 물 채우고 잔치 가야지.
이프피. 하, 할 일이 너무 많다. 하기 싫다. 너무 하기 싫다.
일하기 싫어서 미루다 보니 독이 구멍이 난 걸 발견을 못함. 두꺼비가 나타남.
내가 저 구멍을 막아줄게. 독에 물을 채워. 두꺼비.
와, 두꺼비야 고마워. 이렇게 착한 두꺼비를 만나다니 오늘이 너무 행복해.
작은 일에도 큰 행복을 느끼는 이프피였다.
엔프제. 구멍이 너무 크잖아. 어쩌지?
두꺼비가 나타남.
내가 저 구멍을 막아줄게. 독에 물을 채워. 두꺼비.
아, 고마워 두꺼비야.
물을 채우던 중
두꺼비야, 힘들지? 이거라도 먹을래? 난 잔치 안 가도 되는데 힘들면 안 도와줘도 돼. 안 되겠어, 두꺼비야. 네가 너무 힘들 것 같아. 그냥 이쪽으로 나와.
에프제. 아, 구멍 났잖아. 어쩌지? 뭔가 좋은 방법이 있을 거야.
두꺼비가 나타남.
내가 저 구멍을 막아줄게. 독에 물을 채워. 두꺼비.
우와, 두꺼비야 고마워. 진짜 대단하다. 어떻게 이렇게 구멍을 막을 생각을 했어? 정말 최고야. 넌 정말 특별한 두꺼비야. 놀라워. 네 덕분에 난 잔치에 갈 수 있어. 정말 넌 대단해.
기쁜 마음을 리액션으로 보답함.
엣팁.
콩쥐야, 이 독에 물을 다 채우기 전까진 잔치에 올 생각도 하지 말아라.
뭐야? 왜 나만 괴롭혀? 난 이렇게는 못 살아!
장독대를 내팽개치고 집을 나감.
인팁, 구멍난 장독대에 물을 채우라고? 무슨 획기적인 방법이 있을 텐데.
두꺼비가 나타남.
내가 저 구멍을 막아줄게. 독에 물을 채워. 두꺼비.
아, 근데 두꺼비야, 넌 언제까지 구멍을 막고 있을 거야? 혹시 중간에 나오면 다시 물이 새잖아. 근데 넌 왜 도와주려고 하는 거야? 그러고 보니 너 사람 말도 할 수 있네?
말하는 두꺼비에 호기심이 생김.
인프피.
콩쥐야, 이 독에 물을 다 채우기 전까진 잔치에 올 생각도 하지 말아라.
흥, 내가 하란다고 할 것 같아? 근데 왜 새엄마랑 팥쥐는 나를 싫어하는 거지? 진짜 내가 뭘 잘못한 것도 없는데.
두꺼비.
두꺼비가 등장했지만 발견 못함.
아, 너무 우울해. 혼자 있어야겠어. 우울할 땐 음악이나 들어야지.
음악을 들으러 퇴장. 혼자 남겨진 두꺼비.
두꺼비.
인프제.
밑빠진 독을 쳐다보며 고민에 빠진 인프제.
이건 너무 불합리하잖아. 구멍 났는데 어떻게 독을 채우고 잔치에 오라는 거람? 새엄마가 이런다는 걸 마을 사람들도 알고 있을까?
밑빠진 독을 끌고 잔칫집으로 감.
어머나 콩쥐야, 이게 뭐니? 새엄마가 여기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했는데 아무리 해도 물이 전혀 안 채워지네요.
어머, 여기 구멍이 났는데?
아, 구멍이 났었군요. 어쩐지. 새엄마가 구멍 난 걸 몰랐나 봐요. 그래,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그냥 잔치밥이나 먹고 가렴. 와, 감사합니다. 5일 내내 굶었더니 너무 배고파요.
새엄마의 악행을 은근슬쩍 소문냄.
이프제.
장독대 앞에서 고민하는 이프제. 두꺼비가 나타남.
내가 저 구멍을 막아줄게. 독에 물을 채워. 두꺼비.
고마워, 두꺼비야. 잠깐만.
안 깨진 새 독을 가져옴. 물을 채운 후 잔칫집에 감.
고생한 만큼 많이 먹을 때다. 아, 두꺼비 것도 챙겨가야겠다.
음식을 싸가지고 와서 두꺼비랑 함께 먹음.
두꺼비야, 이거 먹어.
잇팁. 밑빠진 독을 바라보는 잇팁. 구멍 났는데 굳이? 두꺼비가 나타남.
내가 저 구멍을 막아줄게. 독에 물을 채워. 두꺼비.
괜찮아. 부엌에 숨겨놓은 간식을 먹으며 뒹굴뒹굴 휴식을 즐김. 밤늦게 돌아오는 새엄마와 팥쥐를 보고 급하게 독에 물을 붓기 시작함.
엔티제. 하, 어쩌다 내 신세가. 생각 좀 해봐야겠어.
두꺼비가 나타남.
내가 저 구멍을 막아줄게. 독에 물을 채워. 두꺼비.
그래, 두꺼비야, 네가 독을 막고 있어. 아, 그리고 네 친구 몇 명만 더 불러올래? 물도 좀 채워줘. 부탁 좀 할게.
두꺼비에게 일을 시킨 후 억울한 사연을 크게 적어 마을 곳곳에 대자보를 붙임.
대자보. 콩쥐는 억울하오. 엣티제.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니.
두꺼비가 나타남.
내가 저 구멍을 막아줄게. 독에 물을 채워. 두꺼비.
고마워, 두꺼비야. 하지만 네가 독을 메우는 것보다 돌로 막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만한 돌을 찾는 걸 도와줄래?
돌을 찾아 막고 독에 물을 채운 후 잔칫집에 갔다.
FP. 하, 하기 싫다. 누가 해줬으면 좋겠다.
두꺼비가 나타남.
내가 저 구멍을 막아줄게. 독에 물을 채워. 두꺼비.
야, 고마워, 두꺼비야.
요정 두꺼비를 만나서 기쁜 마음에 잔치집으로 달려간 FP였다.
엔팁.
구멍난 독을 발견한 엔팁.
미친 거 아니야?
당장 잔치집으로 감.
새엄마, 팥쥐야!
새엄마랑 팥쥐를 찾음.
밑 빠진 독에 물을 채운 다음에 잔치집에 오라고요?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오늘뿐 아니고 매일매일 왜 괴롭히는 거예요? 나 이거 못 참아! 고발할 거야! 사또 억울합니다. 내가 우리 아빠 재산 몰래 빼돌린 것까지 다 밝혀낼 거야!
엔프피. 에이, 이따 하지 뭐. 두꺼비가 나타남.
내가 저 구멍을 막아줄게. 독에 물을 채워. 두꺼비.
우와, 두꺼비야, 넌 어디서 왔어?
저쪽 연못에서 왔지. 두꺼비.
넌 좋아하는 게 뭐야?
난 피리를 좋아해. 빰빠밤 빰빠밤. 두꺼비.
넌 사람 말을 어떻게 배우게 된 거야?
난 이 마을 요정이거든. 두꺼비.
두꺼비랑 TMI 토크를 나누며 장독에 낙서를 함. 콩쥐팥쥐 이야기는 후반부에 스릴러 공포물로 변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셨나요? 오랜만에 콩쥐팥쥐 이야기를 읽었더니 MBTI 친구들은 어떻게 행동할까 궁금해졌네요. 밑 빠진 독에 물을 채우는 구박받는 콩쥐가 된다면 어떨까? MBTI 유형별 반응을 주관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